왜?
어?
가.
저 이거 해봐서 알아요. 저는 해봤습니다.
같이 가자, 아빠랑 나랑.
야, 올라갈 때는 땅만 보고 가는 거야, 그냥. 올라가. 일로 이쪽으로 가자.
저는 당연히 저도 이걸 다 올라가봐서 압니다. 저는 굉장히 가파르긴 하지만 올라가보면 더
아유.
없습니다.
가.
내려와.
밑에서 봐.
저는 상남자입니다.
네. 괜찮아. 괜찮아.
이렇게 담아라.
아빠도 같이 가는 거야?
올라갈 거야?
응, 아빠도 같이 가자.
자.
조심해서 가라, 너네들.
돌아보지 마.
그냥 내려가는 것도 나쁘지 않지, 너.
아. 아.
내려가는 것도 나쁘지 않은 거야. 포기하자.
아, 왜 그러게 임마.
그냥 아빠만 올라가.
아니. 사람 내려온다. 오케이.
아, 이거 고리가 있네.
가만히 있어, 가만히 있어, 아니야. 올라가. 어, 손잡이도 있어. 오, 손잡이도 있어. 으아.
좋았어. 내가 저 사람이랑 대화 좀 했어. 저 사람이 먼저 올라가려고 해서 내가 올라가서 thank you라고 했어.
오케이.
뭔가 좀.
빨리 가고 싶어도 빨리 못 가는구만. 오, 좁아, 좁아. 나갈 수 있어?
갈 때 진짜 무서웠는데.
갈 때?
여기 올라갈 때 진짜 무서웠어요.
일로 올라갔다 또 내려오는 겨? 아, 진짜? 반대로 와야지.
Bah, en fait, c'est ça, c'est que c'est un peu ça.
아야야야. 아,
우와.
근데 중요한 거 있는지 없는지 확인해야 돼.
이게 뭐야? 어?
저 멀리까지 보이는데? 야.
아, 왔던 길 다시 가는겨?
여기 이거 좀 기대했는데 아무것도 없어가지고 별로 없어가지고
아, 그렇네. <laughs> 뭐 아무것도 없네.
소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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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소리. 하나, 둘, 셋.
아.
감사합니다. Thank you.
저쪽은 뭐야?
안 가봤지? 응. 그냥 가지.
저쪽으로 가는 거 아니야?
길은 없는 것 같아. 다시 내려가야 돼.
아, 그렇구나.
여기서 다시 내려가.
아, 아무것도 없어, 진짜.
다시 갈게요.
거기 없대잖아. 다시 내려가야 돼. 촬영 종료.